뭐여 여기서 중화짜장, 돼지머리, 여기가 어디? 명장 중화짜장면, 정말 간편하면서도 맛있어요. 십 초만 볶으면 끝나는 점이 너무 매력적이에요. 바쁜 아침이나 저녁에 딱 맞는 제품이죠. 면발도 쫄깃하고 짜장 소스가 진하고 고소해 가족들이 다 좋아해요. 특히 아이들도 잘 먹고 혼자서 간단하게 한 끼 해결할 수 있어 살림꾼에게는 필수템입니다. 양도 넉넉해서 칠 인분이라 여럿이 나눠 먹기에도 좋네요. 바쁜 일상 속에서 간편하게 맛있는 중화짜장을 즐길 수 있어 아주 만족스럽습니다. 한우 소머리고기 슬라이스는 정말 훌륭한 선택입니다. 고기가 부드럽고 육즙이 가득해 한입 베어물면 풍미가 그대로 느껴집니다. 익혀 나온 제품이라 번거롭게 조리할 필요 없이 간편하게 즐길 수 있어 바쁜 일상에도 딱이에요. 이 차 커팅이 되어 있어 요리에 활용하기도 좋고 샐러드나 볶음 요리에 넣어도 맛있답니다. 가족 모두가 좋아하는 메뉴로 추천합니다. 꼭 한번 드셔보세요. 오동통 오징어 다리 통족 일 킬로그램은 정말 맛있는 간식이에요. 바삭하고 쫄깃한 식감이 일품이며 맥주와 함께 즐기면 그야말로 최고의 조합입니다. 특히 간편하게 먹을 수 있어 영화 보면서 간식으로도 좋고 손님 초대할 때 안주로도 제격이에요. 양도 넉넉해서 가족과 함께 나눠 먹기에도 부담 없답니다. 짭조름한 맛이 입맛을 돋우며 단순한 간식으로는 부족해 자꾸 손이 가는 매력이 있어요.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입니다.